하는 거 보고 가고 싶어갖고 기다리고 있으면 막 이 옷 입는 시간이 오래 걸린 게네. <laughs> 내보고 어시 어정거린다 이건다. 떨어져서 도망갔어.
아니 이거 물 안 추우세요? 물 되게 차가운데? 네.
지금 이거 이제 겨울철이라서 차갑다는. 겨울철이라서 차갑다고.
오.
<laughs> 이제 살았어. 아이고, 산토끼 마을이라고 그나 산토끼인가 봐. 아이고, 주방이 예쁘네 얘.
그래, 그, 그 꼴란 걸 가지고.
<laughs> 도박 등산집에 일해갖고 뭣도 나갈 시간이 없어가 그래 꼭
미리 잡아놓은 거야.
이 쌍긴다.
안 싼게.
<laughs> 시원한 물이 씻으라. <laughs> 삶아진다. 비린내 난대.
알아.
<laughs> 뜨뜻한 물에 씻고 보면 비린내 나. 이거 뜨신 뜨, 뜨거운 물에 씻으면 비린내 난다고.
아, 조개는 뜨거운 물로 하면 비린내가 나요?
예, 찬물에 씻어야 돼.
칼도 그거 안 하고 우리 칼 가고. 이어 먹는다고.
왜요? 이렇게 그런 맛이 어떤 식으로 좀 차이가 있어요?
맛이 좀 시원하고 맛있지?
수입산 아니면
응. 응.
옛날에는 조개를 잡으면 욕심이 좀 많이 생기면 포대도 좋고 다라이도 좋고 그래가 버스 타려고 기다리면서 버스 막차 타고 가면 그지? 그 막차도 태, 그 태워다 주고 그러면은 재미가 있었고 <laughs> 들어가서 한 마리 건질 때마다 <laughs> 조개 이만한 거 잡았다가 어, 큰 거 잡았다 이렇게 하고 또, 또 가져와서 동네에서 또 잡아가지고 어른들 또 뭐 좀 요리해가지고 같이 나눠 먹고 했는데 근데.
그러게. 큰 거 잡으면 나는 큰 거 잡았다 이러잖아. <laughs>